반드시
사장님 이제 노조 스타일로 오시네요.
시민 여러분,
원래부터 쓰지 않았었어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IT 노조.
시민 여러분, 저희는
해가 없어도 쓰는 거 보니까 민노총 룩이야. 민노총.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곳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정체성을 흐려야 돼, 정체성을.
경제적인 목적으로 나온 것도 아닙니다. 시민 여러분,
작년 8월 5일 날
대한민국은 지금 부정선거가 만연되어서 내년에도 총선에서, 국회의원 총선에서 부정선거가 진행이 된다면 대한민국은 더불어민주당이 200표를 넘게 가져갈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저들이 헌법까지 바꾸어서 대한민국을 고려연방제를 통하여서 북한이 흡수 통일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학조사관들은 질병청에 넘기고 42일 1분에 국민의 생명을 자신들의 실책으로 국민의 생명이 사라졌는데
방법으로, 그러한 헌법 개정으로 나라를 북한에 넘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무성의하게
시민 여러분은
진실이 밝혀질
지금 나라가 정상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앞으로는 총칼 들고 싸우지 않아도 남한이 북에 흡수 통일 당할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가 경제가 북한보다 훨씬 우위에 있고 북한보다 무기가 국방이 훨씬 강하다 해서 나라가 공산화가 안 된다는 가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정신력도 문제이고 또 부정선거를 통하여서 다수가 지금 좌파, 좌경화되어 있는 자들이 국회에 들어가 있고, 그 국회에 들어가 있는 자들이 정상적으로 선거를 통하여서 득표를 하여서 표를 얻어서 국회에 들어간 것이 아니고 부정한 방법으로 국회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들은 당연히 다음에도 부정선거를 저지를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정선거를 통해서 자기들이 국회의원이 되어서 얻는 이득이 많고, 또 국회의원의 대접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황제 대접에 가깝기 때문에 국회의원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수립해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단독 정부를 수립했고, 그리하여서 자유민주주의가 이 땅에 자유롭게 국민들이 마음껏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국가를 세웠고, 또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 경제를
여사님 여기 있어요. 여사님이 드시는 거.
세계에서 그 어느 나라도 부럽지 않을 만큼 국가 경제를 발전시켜서 그게 초석이 되어서 지금 대한민국은 산업 전반에 골고루 발달해서 대한민국이 잘 살게 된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70여 년 동안 좌파들은 대한민국을 좌경화시키기 위해서 70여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정치계, 문화계, 교육계, 또 노동계 각 곳곳에 침투해서 좌경화된 자들이 대한민국을 좌경화시키고 있습니다.
임팩트 있기 때문에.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온전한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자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이끌어나가는 자들이 이 땅에 국회의원과 각부 장관과 또 교육계에, 문화계에 자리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민주주의라는 미명 아래 대한민국을 법과 질서를 지키지 아니하여도 되는 나라, 그러나 그 속에는 공산주의 이념이 가득한 그런 자들이 이 땅을 지금 현재 지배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월호같이 엎어져 있는 나라입니다. 이것을 바로 세워보고자 윤석열 대통령이 혼자 애를 쓰고 있지만 국민의힘조차도 자유민주주의라는 개념을 모르는 자들이 국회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2000년 4월 15일 부정선거를 저질렀는데 서울, 경기, 인천에서 사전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63%, 국민의힘이 36%의 득표를 했습니다. 그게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왜 사전투표는 대한민국 똑같은 국민인데 사전선거는 서울, 경기, 인천에서 63%의 더불어민주당이 득표를 하고 국민의힘이 36%의 득표를 하고 또 국민이 다 똑같은 국민인데 또 본선거에서는 50대 50, 경우에 따라서는 국민의힘이 앞선 경우가 많은데 지금 현재 통계상으로 봤을 때는 국민의힘이 180석을 얻었어야 정상인데 더불어민주당이 180석을 얻는 기현상이 발생했는데 이것은 부정선거를 통해서 이루어진 상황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가 부정선거를 외치면 우리를 바보 취급하고 어리석은 사람으로 취급하고 21세기에 부정선거가 어디 있느냐 말하는데 부정선거가 컴퓨터를 통한 선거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투표나 개표나 컴퓨터를 통한 투개표를 하기 때문에 더욱더 정밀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정밀하면 전자로 정밀하게 조작해 놓은 것은 또한 발견하기도 힘든 것이 부정선거 투표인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네이버 이미지에서 4.15 부정선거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탁합니다. 네이버 이미지에서 4.15 부정선거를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70여 년 동안 등 따뜻하고 배부르게 잘 살아온 우리 국민들이기에 이제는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도 두렵지도 않고 또 공산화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도 모르는 것이 대부분의 국민의 의식입니다. 지금 현재 전후세대 대부분이 전후세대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전쟁의 비참함이나 공산화되는 것의 비참함을 모르는 것이 현 실태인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깨닫고 시민 여러분이 나서지 않으면, 시민 여러분이 애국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지켜질 수 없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에게 4.15 부정선거 수사를 촉구합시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매번 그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4.15 부정선거를 경제나 외교가 다 좋다 할지라도 4.15 부정선거를 수사를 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공산화되거나 중국의 속국이 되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알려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합한데
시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줘서 우리 국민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이 보여주시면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힘을 국민을 등에 업고 부정선거를 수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이 부정선거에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온 애국 시민이 매주 토요일 날 시위를 하는데 아직까지 3년 동안 시위를 해도 중앙선관위가 변하지 않고 전직 대통령은 간첩이니까 공산주의자니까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이지만 현 대통령이 1년이 집권한 지 1년이 다 되어도 4.15 부정선거를 수사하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이곳에 시위에 참여한 자들이 함께 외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도 함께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4.15는
4.15는
부정선거,
부정선거,
4.15는
4.15는
부정선거,
부정선거,
4.15는
4.15는
부정선거,
부정선거,
윤석열은
윤석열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윤석열은
윤석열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부정선거
부정선거
수사하라.
수사하라.
대통령은
대통령은
수사하라.
수사하라.
정권교체
정권교체
부정선거
부정선거
수사부터
수사부터
정권교체
정권교체
부정선거
부정선거
수사부터
수사부터
선관위를
선관위를
수사하라.
수사하라.
선관위를
선관위를
수사하라.
수사하라.
중앙선관위
중앙선관위
폐지하라.
폐지하라.
중앙선관위
중앙선관위
폐지하라.
폐지하라.
중앙선관위
중앙선관위
폐지하라.
폐지하라.
기각 판결
기각 판결
수사하라.
수사하라.
대법관을
대법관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기각 판결
기각 판결
수사하라.
수사하라.
대법관을
대법관을
수사하라.
수사하라.
문재인을
문재인을
이재명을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문재인을
문재인을
이재명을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사전선거
사전선거
폐지하라.
폐지하라.
사전선거
사전선거
폐지하라.
폐지하라.
사전선거
사전선거
폐지하라.
폐지하라.
전자개표
전자개표
폐지하라.
폐지하라.
전자개표
전자개표
폐지하라.
폐지하라.
전자개표
전자개표
폐지하라.
폐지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좌파를 척결하라.
국민이여
국민이여 깨어나자.
깨어나자. 국민이여
국민이여 깨어나자.
깨어나자. 국민이여
국민이여 깨어나자.
깨어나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